10ml에 묽은 염산을 5씩 넣었을 때 음이온만 나타냈대. 자, 그러면 보라색 동그라미가 OH-거든. 그러면 지금 OH-가 4개가 있어. 그럼 당연히 Na 플러스도 4개가 있겠지? 그리고 중화 반응일 때 구경꾼 이온은 반응 안 하니까 나트륨 이온은 다 4개구나 이렇게 나하고 다에다가 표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치? 자, 그런데 노란색 네모가 나왔어. 자, 그럼 얘는 음이온이니까 Cl-가 되겠지. 그리고 가에는 2개, 나에는 4개니까 이렇게 써놓으면 돼. 자, 그런데 아까 엄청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거, 항상 중화 반응에서 산성, 중성, 염기성, 액성은 다르더라도 전기적으로 중성이 돼야 된다 그랬지. 그러면 두 번째 여기 중간에 가에서 양이온이 4개고 음이온도 4개여야 되니까 수산화 이온이 2개겠지. 그럼 4개였는데 2개 됐으니까 이때 물이 2개가 생겼겠지. 그리고 염산은 입자 2개가 들어온 거지. 5ml에 2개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나는 지금 딱 구경꾼 이온이 양이온, 음이온 개수 딱 맞지. 그럼 구경꾼 이온 없으니까 나는 중성이 되겠고, 이때 생성된 물 분자수는 총 4개지. 앞에서 2개 생겼고 그 다음에 또 2개가 생겼으니까 총 4개란 얘기겠지. 자, 그럼 기역 보기. 노란색 네모는 Cl-다 맞고, 자, 최고 온도는 나가 더 높아야겠지? 맞고. 자, 혼합 전 같은 부피에 들어있는 전체 이온수는 수산화나트륨과 묽은 염산이 같다 했는데 같은 부피. 지금 수산화나트륨은 10ml에 4개가 들어있고 묽은 염산은 5ml에 2개인데 10ml면 또 4개니까 같다 하면 맞지? 답이 5번이 되겠고. 자, 2번 볼게. 그림은 일정량의 묽은 염산에 수산화 칼륨을 조금씩 넣었대. 그러면 묽은 염산이 이렇게 비이커에 들어있었으니까 구경꾼 이온부터 써주면 자, 이렇게 쓸 수 있지. A하고 B는 일정하니까 염화이온, A는 칼륨이온, 중화점 나가 되겠고, 그러면 가는 수소이온, 가가 아니라 C가 수소이온, D가 수산화이온이겠지. 중화점은 나지점이야. 그러면 틀린 거 골라야 되는데 1번 맞고 구경꾼 이온, 그 다음에 2번도 맞지. 그 다음에 가용액. 가용액은 중성되기 전이니까 일단 산성인데 산성이면 마그네슘이랑 반응해서 수소기체 생기지? 알짜이온 반응식 써볼까? 3번에 이렇게 마그네슘이 산화되고 수소이온이 환원됐지. 산화환원 반응이고 중화반응 아니지? 자, 그 다음에 pH는 가는 7이고, 나가 7이고 가는 그거보다는 작으니까 맞고, 생성된 물 분자수도 가가 더 많지? 자, 물 분자수 여기다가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 있지? 올라가다가 1점. 자, 이게 물 분자수. 그래서 중화점 전까지는 구경꾼이온 칼륨의 개수랑 똑같고 중화점 이후에는 염화이온의 개수랑 똑같지? 자, 그 다음에 3번에 표는 묽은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의 부피를 달리했대. 자, 전체 양이온수. 자, 이것도 요거 중요해. 전기적 중성이 돼야 돼, 무조건. 중성인데 액성이 중성이 아니라 전기적. 플러스 마이너스 전기적 중성. 다 1 플러스 1 마이너스니까 결국 양이온과 음이온의 개수가 똑같아야 돼. 그러면 전체 양이온수가 10n개면 음이온수도 가는 10n개, 나는 12n개라고 쓸 수 있지. 자, 그리고 음이온에 무조건 구경꾼 이온은 있어야 돼. 자, 그런데 일단은 여기 첫 번째 염화이온이 10n개라고 했으니까 묽은 염산에 수소이온과 염화이온을 다 10n개라고 써놓으면 될 것 같아. 그치? 자, 그런데 이제 수산화나트륨을 10, 20을 넣었대. 그런데 여기서는 양이온수가 12n이래. 그럼 음이온수도 12n이거든? 근데 아까 염화이온이 10n이었잖아. 그러면 이때 OH-가 2n개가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고, 그 염기성이니까 양이온에는 나트륨밖에 없어서 나트륨이 12n개지. 그래서 수산화나트륨 40ml에는 Na와 OH가 각각 12n개가 들어있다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그럼 이제 여기가 중요한데, 자, 40에서 20으로 부피가 절반이 됐으니까 나트륨 이온이랑 수산화 이온이 6n개겠지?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위에다가 가에서 양이온, 나트륨은 6n개, 수소이온이 4n개라는 거 알겠네?
자, 그럼 보기 기역부터 볼게. 가에 존재하는 수소이온은 4N개. 나에서는 나는 염기성 용액. 그치? OH가 2N개가 있으니까. 그럼 묽은 염산 60이랑 수산화나트륨 100을 섞을 때 중성이냐고 물어보는 건데, 자, 묽은 염산은 20의 수소이온만, 지금 뭐 염화이온 할 필요 없지. 10N개니까 60이면 30N개가 있겠고, 수산화나트륨은 20에 6N개니까, 그치? 20ml에 6N개니까 5배 됐으니까 30N개. 그럼 똑같지? 그래서 딱 중성이 되겠네. 그러면 답은 니은 디귿 4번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4번. 자, 그림은 농도가 서로 다른 수산화나트륨하고 묽은 염산 여러 부피비로 혼합을 했대. 자, 이 문제 2번이랑 서로 다른 거 알겠지? 2번은 염산이 일정할 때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는 거고, 얘는 이렇게 다 섞어주는 거야. 다 섞을 때 전체 부피를 얼마로 맞춰줬어? 합이 60ml가 됐지. 자, 이 문제에서 요거 중요하다 그랬지? 별표하고 델타 T는 용액의 부피분의 생성된 물 분자수. 자, 근데 이 부피를 60으로 맞게 해줬으니까 물 분자수가 온도 변화에 비례해. 자, 이거 엄청 중요한 거니까 위에다가 잘 써놔. 아이고. 자, 그러면 일단 봐봐. 그리고 문제에서 농도가 서로 다르다 그랬어. 그치? 농도가 서로 같으면 우리가 그동안 문제 풀었던 거는 이런 거 풀었지. 딱 30일 때 같은 거, 30, 30 둘이 똑같은 부피로 들어가는 거. 근데 그거 아니지? 이거 좀 고민을 해봐야 되고. 자, 그리고 친절하게, 자, 아까는 요 문제에서 내가 여기 부분을 그려줬잖아. 0일 때. 근데 얘는 이렇게 그어져 있지, 그치? 그러면 이 문제에서 수용액의 처음 온도는 다 25도였다는 거야. 그런데 여기 온도 변화가 물 분자수에 비례한다 그랬지. 그럼 잘 봐봐. 실험 1부터 써볼게. 자, 물이 몇 개 생겼냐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자, 6도 올라갔지. 그럼 물이 6개 생겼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잘 봐. 여기다가는 66이라고 쓸 거야. 물이 6개 생겼으니까 뭐 구경꾼이온 굳이 안 쓸게. 수소이온이랑 수산화 나트륨이 6개씩 있구나 생각하면 돼. 그러면 자, 이렇게 숫자로 써놨어. 그치? 그러면 요거 이제 이해되지? 물이 6개 생겼고, 잘 안 보이네. 6개 생겼고, 여기선 3개 생겼지. 실험 1에서. 그래서 3칸 올라간 거지. 그리고 여기서도 물 3개 생겼지. 3칸 올라간 거지. 그럼 이런 데서는 물이 1.5개 생겼으니까 여기 1.5칸 올라간 거야. 그치? 이렇게 알 수가 있어. 자, 먼저 기역 보기부터 볼게. 실험 1에서 같은 부피에 들어있는 같은 부피, 단위 부피당이라는 소리지. 위에 쓴 숫자로 해볼게. 얘는 20ml에 6개가 들어있고 NA는 40ml에 6개가 들어있으니까 얘가 2배 들어있는 거 맞고. 자, 그 다음에 니은 보기를 보면 이제 실험 1하고 2에서 쓴 묽은 염산을 물어보는 건데, 자, 파란색 글씨로 바꿔서 써볼게. 여기 문제 읽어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실험 1과 2는 묽은 염산의 농도만 다른 조건에서 실험을 한 거래. 그럼 수산화나트륨 똑같았다는 얘기지? 그리고 실험 2는 여기 P 지점이 중화점이 되지. 그래서 여기 3도 올라갔, 3개 올라갔지. 그럼 물이 3개 있는 거야. 그러면 잘 안 보이지만 여기다 3이라고 쓸게. 40ml에 3개야. 이해되니? 그러면 같은 40ml인데 실험 1에서 쓴 거는 12개가 있고 실험 2에서 쓴 거는 3개가 있으니까 4대 1이지? 그러니까 맞고. 자, 그래서 디귿 보기도 그래서 중요해. 자, 이거 물 생성된 거 아까 3개라고 얘기했는데 P에서 생성된 물 분자 수는 똑같지. 왜냐하면 델타 T가 똑같잖아. 부피분의 생성된 물 분자 수라 했는데 부피가 60으로 똑같을 때 물이 같은 양이 생겼으니까 온도 변화도 똑같겠지. 그래서 같다라고 해야겠지. 그래서 답이 기역, 니은 3번.